자, 세이코인 최근에 상승세를 보여줬지만 지금 현재는 이 거래 연속 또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우리 홀더분들 걱정 많으실 겁니다. 자, 이대로 상승이 끝난 건 아닐까? 여기서 빠르게 정리를 해야 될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, 자, 그분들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홀딩해서 나가주세요. 자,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와이오밍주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 파트너를 지금 아프토스와 세이로 선정을 했거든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아직 백 퍼센트 선정된 게 아니에요. 이제 최종 결정, 이 최종 선정을 앞두고 있는데 이 시기가 이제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에 발맞춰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그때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먹고 나갈 수 있으니까 매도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고점을 올려줬던 부분, 현재 라인 이백칠십 원대에서 계속해서 세력들 매집해주고 있고 여기를 절대 빼지 못하고 있어요. 그럼 여기서 더 빠져버리면 자기네들도 손실을 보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일정에 맞춰서 슈팅 나올 때 우리는 세력들이 올려줄 때 같이 수익 먹고 나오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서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십 일 날 아홉 시 이십일 분경에도 문자 보내드렸어요. 매수가 이백칠십이 원, 일 차 목표가 삼백이십 원 잡아드렸거든요. 보시면 요때예요. 이전에 세력들 계속해서 매집해주면서 끌어올려주면서 세력들 매집하는 거 확인됐기 때문에 저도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수 추천드린 거거든요. 그래서 저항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 먹을 수 있는 구간 삼백이십 원 잡아드린 거예요. 보시면 여기 저항대 보이시죠? 이제 여기 저항대만 돌파해주면 최근에 나왔던 상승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충분히 배 이상은 가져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은 물론 수익까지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으니까 이제 이 차 반등 타이밍 확실히 잡아서 수익 잘 챙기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차 목표가 추후로 별도로 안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 보내드리지 않았거든요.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사백 명 정도 되시는데 이분도 이 차 목표가 보내드릴 때 같이 그룹에 넣어서 무료로 발송해드릴 거니까 나도 이번에 세이코인으로 원금 회복 제대로 하고 싶다, 수익 확실하게 챙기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삼오구 사팔칠영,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. 이 번호로 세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백 퍼센트 무료예요. 뭐 가입비 내라, 상담비 내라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. 혹시 나는 문자 보내기가 귀찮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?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. 편하게 보낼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최근 나온 조정 좀 짜증은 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상승과 하락을 번복하면서 올라갈 거다. 이런 패턴은 좀 당연하다. 왜냐면 지난 부장때도 보세요. 상승과 하락을 번복하면서 올렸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상승과 하락 패턴 보이면서 또 올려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되는 거고, 코인 하나만 제대로만 잡아도 여러분들 박살난 계좌, 여러분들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은 물론 수익까지 정말 최소 못해도 열 배, 스무 배는 그냥 먹을 수 있어요. 주식은 하루에 삼십 퍼센트 상승 제한이 있지만 코인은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 배, 스무 배 이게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
지금 조정 받을 때 여러분도 코인 픽해서 지금 담아 두셔야 되거든요. 이번 기회 놓치면 끝이에요. 또 사 년 뒤에 여러분들 큰 수익 먹을 수 있는데 이번에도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 놓치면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 안 돼요. 근데 코인이 한두 개도 아니고 이 많고 많은 코인 중에서 어떤 코인 골라 잡아야 되는지 막막하실 겁니다. 자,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무조건 밈코인과 에이아이 코인에 집중하셔야 돼요. 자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급등 나와주고 이제 그 다음에 지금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미친듯이 올라왔어요. 근데 이 밈코인들 아직 제대로 상승이 나온 게 아니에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더리움, 뭐 솔라나 기반 이런 밈코인들 이 순환매 사이클 계속 돌거든요. 그럼 여러분 이런 기사도 한 번씩 보셨을 거 아니에요. 사만 원 투자했는데 칠백억으로 수익 냈다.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 원 됐다. 이런 밈코인들 골라 잡아야 하는데 그래서 밈코인 사이클 계속 돌거든요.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 잡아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통장 잔고가 달라져요. 자, 보시다시피 지금 트럼프가 또 밀고 있는 밈코인들이 있어요. 트럼프 일가도 밀고 있고 미국 정부의 지원까지 받아서 이 수혜받을 수 있는 이 코인들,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역대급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수급들이 다 몰리고 있는데 지금 세력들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 뒤늦게 진입하면 오십 퍼센트도 못 먹고 나와요. 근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이 코인이다 바로 이렇게 공개해드리면 여기저기서 또 이 정보 갖다서 따라 찍고 우리가 제대로 선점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삼오구 사팔칠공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. 이 번호로 밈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. 자, 백 퍼센트 무료예요. 저랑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죠? 저는 이 코인 저 코인 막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거. 저는 항상 이 세력들 동향부터 거래량 이 모든 거 다 파악해서 확실하게 딱 재료 요게 있을 때 딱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거든요. 저는 정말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만 딱 추천드려요. 이번 불장 시즌에도 역대급 수익 제대로 한번 챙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, 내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이 절실하다 하신 분들 빠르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늦어도 십 분 안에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담 및 가입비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편안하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요. 혹시 이외에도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